이천삼백육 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미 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을 맞아서 이곳 광장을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 아주 기가 막힌 뉴스를 접했습니다. 반일행동 대표가 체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반일행동이 어떤 단체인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곳 미국 대사관 외 이 근처에 일본 대사관도 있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에 평화의 소녀상이라는 조형물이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그 평화의 소녀상을 이십사 시간 철화로 지키고 있는 학생 단체가 바로 반일 행동입니다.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가 미-, 일본을 상대로 매국적인 한일 협의를 제-, 체결했을 때 그것을 반대해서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서 나섰던 대학생들이 바로 반일 행동이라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평화의 소녀상은 극우 단체들의 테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의 존엄과 명예를 지키기 위해 만든 평화의 소녀상입니다. 다시는 일본처럼 전쟁을 일으키지 말자, 전쟁 범죄가 없는 세상을 만들자는 시민들의 염원으로 만들어진 평화의 소녀상입니다. 그 평화의 소녀상에 나타나서 위안부는 매춘부라면서 반일은 정신병이고 소녀상은 흉물이라고 주장하는 세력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소녀상에 출몰해 소녀상을 테러했던 그 단체의 대표가 최근 리박스쿨에서 강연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박스쿨 요즘 이슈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만들어진, 만들어낸 방과후 학교 강사를 양성하겠다는 기관이 바로 리박스쿨이고 그 리박스쿨에서 친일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당한 역사를 왜곡하고 인정조차 하지 않으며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을 모욕하는 말들을, 행동들을 저지른 극우 단체의 대표가 바로 리박스쿨의 강사였고 소녀상에 매일같이 나타나 평화의 소녀상을 테러하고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에게 희롱하고 폭행했던 자입니다. 그래서 이들에 맞서서 평화의 소녀상에 농성장을 차려서 삼천 일이 넘도록 농성하는 대학생들이 바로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입니다. 그 반일행동의 대표 정예지 대표가 바로 오늘 아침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에 의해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수사에 불응했다는 이유입니다. 정해지 대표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이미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의 변호사를 통해서 수차례 전달한 적이 있고 합법적이고 공개적인 활동을 꾸준히 이어왔습니다. 자, 우리 왜 하필 지금에 와서 반일운동을 열심히 하는 반일행동 대표를 잡아갔는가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십사 일 내란 특검팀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해야 한다고 영장을 신청했지만 법원은 기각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체포영장은 기각하고 평화의 소녀상을 지키는 반일 행동의 대표는 잡아갔습니다. 이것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반일운동을 하는 학생을 국가보안법 위반자로, 반일 행동을 이적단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반일운동을 하면 반국가 세력이 됩니다. 여기 지나가시는 여러분, 평화의 소녀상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본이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에게 합법적인 피해 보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정부에 의해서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당할 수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보안법을 칼날로 휘둘러 제낀 윤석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팔월 삼십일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국가보안법 칠 조 위반이랍니다. 반일운동 열심히 했더니 반국가 활동을 했다고 국가보안법 위반자로 낙인을 찍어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작년 하반기가 어떠했습니까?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아주 가열하게 치밀하게 준비했던 때가 아닙니까? 진보민주 세력을 국가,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세워 정당, 시민사회단체, 개별 인사 가릴 것 없이 모두 압수수색하고 구속했던 그때가 바로 이천십사 년 여름 가을이었습니다. 내란 수괴는 한강에 개나 끌고 다니면서 산책을 하고 집 밖에 반바지나 입고 돌아치는데 영화를 보러 다니면서 웃어 제끼고 있는데 왜 내란 수괴는 잡아가지 않는 것입니까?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감히 내란 재판에서 검찰에게 그것밖에 일을 못하냐고 큰 소리를 쳐대는 내란 수괴부터 당장 구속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이 살아있고 내란 주범급인, 내란 수괴급인 김건희도 버젓이 살아있습니다. 내란을 공모했던 자들도 아직 제대로 된 재판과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때 반일행동 대표를 체포해 가는 서울경찰청 안보사건은 이래 가지고 무슨 생각으로 국가안보를 지키겠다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아침 평화의 소녀상을 이십사 시간 테러로 지키는 반일행동의 대표가 서울경찰청 안보사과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반일운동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은 반국가 세력이 됩니다. 평화의 소녀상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시면 여러분들은 국가보안법 위반 자가 됩니다. 맞습니까? 국가보안법 위반 하셨습니까? 평화의 소녀상 지켜야 한다고, 평화의 소녀상 지키는 대학생들 잘한다고 응원해 주신 적이 있습니까? 국가보안법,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아무나 잡아 가두고 아무에게나 적용했던 법이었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서 무죄 판결을 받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아직도 과거에 잘못된 법 적용으로 파쇼 악법에 의해서 자신의 삶을 유린당한 많은 사람들, 그 피해자들이 두 눈을 뜨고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반일행동 대표의 체포, 이것은 바로 일개 개인에 대한 사상적 양심의 표현의 자유, 그것을 넘어 또 하나 반일운동을 전격적으로 탄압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리박스쿨이라는 친일 극우무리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서 윤석열 친미 파쇼 정부의 과오를 감추기 위해서 반일운동 대표를 연행해 간 것이 아닌가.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 삼천 일이 넘도록 평화의 소녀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평화의 소녀상, 여러분들 모두 뉴스를 통해서 또 직접 찾아가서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민족의 자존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의 한길에 떨쳐나선 청년 학생들의 그 용기와 결기를 오히려 감사하고 격려하고 지지해야 합니다. 반일운동을 탄압하는 이 친일 내란 무리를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일행동 대표를 잡아가두려는 서울경찰청 안보사과 강력히 규탄합니다. 널리 널리 알릴 것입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사과가 오늘 오전에 언론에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떠들어온 것 같이 우리도 죄 없는 청년을 잡아 가뒀다는 것을 널리 알리고 강력하게 규탄할 것입니다. 국가보안법 반드시 없어져야 합니다. 다시는 윤석열과 같은 인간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국가보안법을 휘두르지 않도록 당장 철폐해야 합니다. 친일, 친미, 내란 무리를 청산하는 투쟁, 국가보안법을 철폐하는 투쟁, 그리고 아직도 이 땅을 점령하며 우리 민중의 자주와 평화를 유린하고 있는 미군을 철거하는 투쟁에 민중민주당이 더욱 앞장설 것입니다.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